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디어 바인딩 오브 아이작 애프터버스가 나왔습니다. 원래 리버스까지 나왔었죠. 그래서 이번엔 애프터버스 플레이를 해볼 건데요. 자, 갑니다. 일단 new run을 할 건데 여기 보면은 릴리스라는 뭐 악마의 어머니가 생겼는데 Unlock by beating Greed mode, 아자젤로 그리드 모드란 게 생겼어요. 옆에 보면은 이거를 깨면 된대요. 그래서 어디 아자젤로 한번 그러면은 해보죠. 일단 첫 판이니까. 자, 일단 시작을 하면 이런 식으로 되는데요. 여기 보면은 오! 근데 저 황금방도 가려면 그게 필요하겠네요. 그래서 여기는 상점인데 와우. 상점에서 막 이런 거 살 수 있어요, 이제. 아, 저거 누르니까 얘가 나오네. 호, 됐어. 오. 근데 뭐 별거 없네. 허더우! 오, 좋은 거 주세요. 에이. 요거를 누르면 오, 돈이 나오는 대신 이런 식으로 되네요. 저 가운데 있는 거 지금 빨간색 버튼일 때 저 시간 내에 누르면은 제가 알기로는 피가 깎이는 대신 다음 몬스터가 안 나온대요. 다음 몬스터가 안 나온다더라고요. 그 대신 피가 반칸 깎여요. 그건 오, 야, 얘 뭐야? 뭐 이래. 야, 언제까지 나와, 이거. 파리 색깔 왜 이래. 적응해야 돼, 적응. 무조건 한 칸 깎여야 끝나나, 이거? 이걸 해봤어야 알지. 돈 필요할 때까지 계속 하라는 소린가? 야. 끝났다. 아, 나 돈을 많이 먹긴 했는데 얘 뭐야? 이거 사. 오! 레인지하고 티얼스업. 오, 짱 좋네. 근데 돈 있으면 이거 또 살 수 있어요. 월 3원으로 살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잖아. 이거 사. 아, 근데 이거 이제 막 못 쓸 때도 이게 막 나오네? 이거 뭐야? 보스몹. 아니, 보스몹을 이렇게 하네? 이게 보스야? 끝난겨, 그러면? 뭐야, 또 나와, 보스. 진짜 웃기네, 이거. 근데 돈이 계속 나오니까 템파밍을 제대로 할 수 있어요. 이러면. 아, 돈 끝났어. 이건 뭐야, 악마 보스야? 여기는 왜 안 열려? 어, 열렸다. 아, 다음 탄. 이것도 눌러볼게, 그냥. 이건 뭐야?
악마템 주는 보스인가? 뭐 혈사니까 조심만 하면 돼요. 아! 조심만 하자. 돈 더 안 주나? 돈 좀 주세요, 돈. 돈. 오, 악마방 나오네, 진짜로? 헐. 헐. 이걸 먹고 옆에 걸 먹으면 돼. 그쵸? 근데 웃긴 게 방금 보셨어요, 그거? 바뀌는 거? 예전에는 이제 하트로 사고 나면은 소울하트만 남았을 땐 딴 거 못 샀는데 바뀌네, 이제. 이걸로 열자. 와, 돈만 있으면 이거 완전 사기인데? 잘았네. 오케이, 다음 탄. 와, 이거 되게 신기해졌다. 애프터버스. 와우, 와우. 봅시다. 여기 들어가 봅시다. 와우, 데미지. 아, 데미지 아니네? 아, 그냥 빨개지는 거였나, 이거? 어차피 돈을 파밍해야 되니까. 탄이 근데 다 이렇게 생겼나? 그리드 모드라 그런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좋은 거. 좋은 거. 아, 나가자. 야. 아! 근데 막 새로 생긴 애가 은근 많을 줄 알았는데 또 그렇진 않은 것 같고. 돈, 돈. 오케이, 돈 계속 나온다. 아. 이 혈사 길이가 짧으니까 은근히. 돈, 돈. 오케이. 10원짜리 같은 거 좀 줘라야. 어? 처음 하는데. 돈. 돈 더 줘. 오케이. 와, 쟤는 뭐야? 얘는 뭐냐? 검은색? 아, 죽을 때 저렇게 사방으로. 대각선. 그래도 신기한 애 많이 나왔네. 일로와, 귀요미. 오케이. 누구야, 누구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깜짝이야. 에헤. 에헤. 또 나왔다. 호도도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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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거 누르면 보스고 22원 갖고 뭘 살까? 이거 사고 이거 사자. 어? 아, 소울하트 주는 건데 저거. 아, 너. 일단 여길 열자. 라자루스 부활. 오케이. 보스 나와라. 아, 보스 왜 이런 애 나왔어? 왜 이런 애가 나와가지고. 왜 이런 애가 나와가지고. 왜? 보스 한 번 더 할 수 있네요, 근데. 보스. 아, 해야 되는 건가, 무조건?
얏. 얏. 얘 죽었네. 오. 얏. 그리드 모드라 이런 식으로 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얏. 오케이. 악마 보스도 그냥 깨야지 뭐 어떡해. 악마왕 보스가 뭐 이래. 아! 아! 뭐야? 뭔가 나한테 엄청 뛴 것 같은데? 예, 브금도 왜 이렇게 무서워졌어? 왜 그래? 안 그랬었잖아. 좋은 거 주세요. 구피발? 이거 살까? 사자 그냥. 그래, 그래. 돈이 부족하네. 폭탄도 없고. 다음 탄 가죠. 오, 생긴 거 봐라. 일단 여기. 이건 뭐야? 뭐지? 스템인 것 같아. 스템인 것 같은데? 여기. 어? 아! 이런 뭐야, 카드 썼을 때도 막 더풀 막 이런 거 되네. 오케이. 그렇게 좋은 건 없네요. 이거 사. 또 사. 와, 이거 리필되는 거 짱 좋다. 이거 까. 생각보다 별로. 뭐 할인도 되고. 여기 열자. 오케이. 별로 그렇게 좋진 않다만. 오케이. 아! 이거 보셨죠, 방금? 이거 누르면 다음 탄 애가 안 나와요. 근데 난 계속 나와야 돼. 돈이 필요해, 난. 괜히 눌렀네. 얏. 어딨어? 아, 뭐야. 조그만 애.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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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헛! 또, 또. 헛! 헛! 아, 헛! 헛! 됐다. 어딨어? 이거 빨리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오케이. 호차. 호차. 오, 또 나왔다. 계속 나와. 하자. 호자. 또 어딨어? 후야. 오케이. 다음은 보스니까 템을 사야 되는데, 럭키풋을 사자. 그래. 그리고 폭탄 할인해준 거 하나 사주고. 아, 이거 살걸. 갑시다. 하이. 헛! 좋은 거! 생각보다 별로네요. 아, 내 피. 보스 나와라. 미트큐브 주는 애잖아.
이야. 너. 너. 오케이. 뭐야, 뭐야, 뭐야. 잠깐만. 뭐 이런 애가 나왔어, 또. 근데 왜 이렇게 약해? 내가 센 건가? 뭐야. 냠냠냠냠. 냠냠냠냠. 악마. 오, 피통이 큰 거 같은데 기분 탓인가? 얘는 이 밑에만 있으면 쟤는 아직도 혈사를 옆으로밖에 못 쏘네. 어딨어? 아. 오. 오. 아. 오, 야. 한 대씩 따네. 너 뭐야? 좋은 거 줘. 악마방 좋은 거 줘. 차, 크람이 나오네. 좋은 거. 크람 들고 갈까? 크람 들고 가야지. 뭐 안 먹은 거 없죠, 여기? 돈이 부족해. 이걸 깨면 나오지, 돈이. 오케이. 스피드를 살까? 이걸 사자. 아, 근데 이거 별로 크람이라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어, 뭐야. <laughs> 저기 안 열리고 있네? 조그맣게. 가볼까요? 신기한 아이작. 일단 바로 열고. <gasps> 근데 어우, 이거 차지해가지고 시간 오래 걸리네 이거. 오케이, HP up. 오! 이게 뭘까? 15원짜리 저거. 어? Strength. 일단 여기 들어가 봐. 와우, 이득이네요. 일단 열자. 아, 이거 너무 오래 걸려. 아니, 오, 이거 뭐야? 뭐 이런 애가 다 있어? 목이 잘려있잖아. 아, 근데 이거 너무 차지까지 오래 걸려. 야, 돈을 일단 먹어야 돼. 차지가 너무 오래 걸린다. 세긴 한데. 아, 저기 시간이 지나면 알아서 나오네. 야, 잘 가라. 야, 오, 뭐야 얘는? 아! 유령 중에도 이제 혈사 쏘는 애가 있어? 얘 너무 사기인데? 어딨어? 와우. 와우. 이제 얘도, 이건 뭐야? 흰색? 얘도 죽일 수 있네? 얘, 색깔이 왜 저래? 왜 이렇게 핑크핑크해졌어? 안 어울리게? 오! 여기 너무 무섭잖아. 오케이. 언제쯤 보스가 나올까나? 응, 됐다. 와우. 와우, 무서워라. 이걸 사보자. 아, 뭐야. 내 예상이 맞았군. 그냥 1 up 되는 거였어. 이런 사기꾼. 여기서 돈을 좀 충전해볼까? 어? 반값? 반값 세일? 반값 되면 너무 좋지. 보스 나와라. 너냐. 부금 봐라. 오! 깜짝아. 인사하고 나와라. 인사하고. 인사하고. 미안, 미안. 오! 차지하는데 오래 걸려. 됐다. 난 세다. 돈 계속 주네? 오! 깜짝이야. 천천히 하자, 얘들아. 아! 야, 두 명이 한 명 치는 거 너무 그거 하지 않냐? 야비하지 않냐? 야비해가지고. 끝났다. 돈 많이 얻었으니까, 이거 range up 하나 사고, 근데 어차피 레인지, 이거 뭐야? 염주? 염주 같은 거 뭐냐? 저거 사고 싶다. 일단 악마방. 나 짱 세, 지금. 한 방. 뭐야. 쉽네. 와우, 구피 세트. 저 구피죠, 이제. 구피 3개 모았는데. 아마. 그러고, 이거 마크도 사자. 그러고, 이거 먹자. 헤헤헤헤. 헤헤헤헤. 이제 뭐 할 거 없지? 할 거 없죠. 다음 탄. 어? 색돌! 아, 돈 없어. 못 깨네. 그리드 탄이 저기 그리드 탄이 있네? 저 보스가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해요. 가자. 어? 페트수는 안 돼. 이건 뭐야? 데드 아이? 뭐냐? 좋아진 건가? 저 데미지는 지금 좀 세거든요? 아이, 밸런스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괜히 먹었다가 후회한다고. 어? 여기 좋은 거 많다. 이번에 살 것 좀 많네? 일단 돈을 뽑아야지, 그러려면. 오! 뭐야, 왜 이렇게 생겼어, 너는? 미안해, 생긴 거 지적해서 근데. 왜 이렇게 생겼냐? 아! 아, 세졌어, 세졌어, 애들이.
어딨어? 쟤 왜 이렇게 날라다녀? 오케이, 왜 죽었지? 아, 나 구피지? 왜 죽었나 했더니 내가 구피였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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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지마, 하지마. 오! 아. 나 뭐야, 나 무적이네? 야, 야, 하지마. 야! 아, 차지가 너무 오래 걸려. 이젠 정말 구피뿐이야. 오, 오. 이젠 정말 돈이 많이 나오는 것 뿐이라고. 오케이. 먹을 거 없나? 둘 다 사. 어? 이거 사봐, 일단. Tears up? 그나마 빨라지긴 했는데 아직도 약해. 여기 가자. 어? 아, 저거 뭐야. 좋은 거! 아, Tears up 해놨더니 다운됐어. 에이. 보스인데? 일단 꺼내봐, 뭔지. 아! 아, 뭐야. 시작하자마자 죽었네. 뭐야, 끝이요? 보스 한 번 더 잡아야 되네. 넌 뭐야? 넌 뭐야, 얘는 뭐야, 왜 저렇게 생겼지? 방금 막 땅 파고 들어가려고 한 것 같은데? 아, 열어버렸다, 바로. 나와. 오, 생긴 거 봐. 짱 무섭게 생겼어. 어, 열렸네. 고마워. 굳이 살 거 없잖아. 아, 이거 사면 돈 많이 나오는구나. 으악. 아, 저거부터 부활이야? 아, 나 그러면은 바로 죽잖아. 돈, 돈. HP up. HP up. Fire rate 저거 사고 싶다. 2원 부족해. 돈. 돈. 돈 없나? 도대체 얘는 뭐 하는 애야? 그냥 바로 가죠. 살 거 없어. 돈 떨어져 있는데 여기 어디? 돈이 있다고 떴는데? 아닌가? 가자. Strength 마지막에 써야지. 아까우니까. 여기 뭐야? 응? 여기는 이제 방이 없네. 어? 어, 여기도 괜찮은 거 있다.
돈 나와라. 오케이. 돈 나왔네. 그럼 이걸 사. 샤스업, 샤스업. 어? 저거 HP업이랑 그건데. 일단 나가죠. 헛! 그리드다. 돈 줘. 오, 위에 매달려 있는 거 봐, 얘네. 얏. 얏. 일단 돈부터 먹자. 오, 아, 아파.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가까이 가야 돼. 오케이. 아, 맞지마, 한 대. 오, 아! 라자루스다. 헐. 뭐야, 이거. <laughs> 아, 나 아자젤로 깨야 되는데. 이것도 인정될까? 뭐, 이런 게 나왔어. 한결 쉬워진 건가, 이게? 뭐야, 메이즈. 일단 죽고 이것들을 사는 게 낫겠죠? 만약 하게 된다면. 일단 깨봐. 오. 냠냠냠. 깨기 너무 쉬워졌다. 여기 들어갔다 나와야지. 어? 오. 오. 이거 알약 쓸 때도 뭐 이상한 사람이 얘기하는 거 들리시죠? 여기서 죽어야 되나? 구피. 오케이. 구피 나오고, 이거 사고, 이거 사고. 나 왜 이렇게 생겼냐, 근데? 뭐야? 아, 나 서 있어가지고 계속 샀네. 나 왜 계속 얘야? 설마 라자루스 깨진 건 아니겠지? 나 그럼 진짜 망하는데. 어? 이 알약은 제대로 돼 있네? Infested? 뭐야 이거? 짠. 그럼 깰까요? 나 세네 지금 그래도. 호호호호 호호호호호 호호호호호 호호호호호. 오, 옆으로 방금 뭔가 팔 뿅 하지 않았나? 무서운 것. 오케이. 어디 보자. 또 할 게 없네 여기는. 가자. 히용. 여기 보스인데? 뭐야? 울트라 그리드. 갈까요? 이거 보스맵 여기 문도 왜 이렇게. 뭐야? 아, 보스까지 가는데 길이 또 있구나.
뭐 그래. 여기 있다. 오, 뭐 이렇게 생겼어 얘. 헐. 피통 왜 이렇게 세요 근데 얘? 내가 그렇게 센데 막 동전 날려 얘. 오! 뭐야. <laughs> 장난 아닌데? 이거 봐라. <laughs> 아, 귀엽네. 야, 너 귀엽다, 야. 귀여운데 빨리 끝나줄래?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요요요요 요요요 요요요. 피통이 진짜 크네요. 골렘 같아. 아우! 아우 아우 아우. 야야야야야. 천천히 해라, 천천히. 근데 내가 fly 때문에 다 막아주네. 오, 얘는 뭐야? <laughs> 장난 아닌데? <laughs> 제가 거의 안 맞아요, 지금. Pretty Fly 때문에. 아, 귀여워. 에잉, 귀여워라. 야, 어떡하냐? 쉽게 깨겠다, 야. 그래도 눈물이 꽤 커가지고 아까 mega tear, 아! Mega tear 먹었지롱, 나. 야야야, easy. 그래도 뭐 거의 맞지 않으니까 식칼도 있고. 두두둔 두두둔. 야, 잘 가라, 야. 잘 죽어. 안녕. 호호호호. 귀여워. 오! 그는 석상이 되었다. <laughs> 귀엽네. 야, 너 귀엽다, 야. 짠, 여러분. 이런 식으로 깰 수 있습니다. 막 도전과제 엄청 많이 달성했어. 여튼 여러분, 그리드라는 탄은 이런 식으로 깰 수 있는 건가 봐요. 제가 아자젤로 깨졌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뭐야? 그리드에 저금할 수 있어. 뭐야. <laughs> 됐습니다. 황금 석상을 이렇게 변해버리네. 얘 뭐 이걸로 부실 수 있나? 안 되네. 여튼 깨볼까요? 엔딩? 엔딩 보죠. 오! 뭐야? 안녕 아이작. 그는 좋은 아이작이었습니다. 뭐야 뭐야. 오! 목이 돌아왔어. 오, 돌로 막힌다. 꿍. 오! 그는 그리드가 되었습니다. 그는 좋은 아이작이었습니다. <laughs> 이게 엔딩이야? 야, 막 상점 같은데 앉아있는 걔 아니야? 뭐야. 아우, 깜짝이야. 웃었네. 귀엽네. The Binding of Isaac Afterbirth. 키범. 뭐 challenge 21이란 게 생겼고요. 22도 생겼고요. 23도 있고요. 24도 있고요. <laughs> 5도 있고요. 26도 있어요. 7도 있고요. 8도 있네요. 9도 <laughs> 언제까지 있어? 30도 있어요.
Lucky Penis라는 것도 열렸고요. 근데 제가 아무래도 아자젤로 깨진 게 아닌가 봐요. 그래서 이 릴리스라는 거는 제가 나중에 깨줄게요. 근데 이거는 설명을 드리자면 눈이 가려져 있어서 눈물을 못 쓰고 familiar만 쓸 수 있는데 들고 있는 active 아이템이 familiar가 자기 있는 거 지금 곱하기 2예요. 그래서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여튼 그리드라는 그거는 깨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다음 애프터버스에서 뵙도록 하죠. 그럼 이만.